진짜 간만에 보는 수익 아닙니까? 날 인정해주는 건 이 코인 시장밖에 없다. 그렇게 개무시 당하다가 수익 봤을 때 이 세상이 날 인정해주는 기분을 너가 알아? 어? Alt, 저한테 일단 alt를 물어보지 마세요, 선생님들. Alt 나 다 팔았어요. 다 손절치고 나갔어요. 나 진짜 bargain sale 했다니까. 눈물을 머금고서 다 던졌는데 여기서 만약에 alt 불장이 온다? 나 진짜 제명에 못 살아. 아니 뭐야, 갑자기 왜 올라가? 롱 냄새 진하게 난다고요? 원래 롱 냄새가 진하게 나면은 구라 반등일 확률이 89%입니다. 진짜 롱일 때는요, 롱 냄새도 안 풍기다가 갑자기 올라간다니까. 익절! 익절! 일단 한 공기 익절! 아, 일단 익절했습니다. 익절했고요. 0.1개만 일단은 들고 있다가 위에 올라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보자. 아, 이게 애들이 이상하네. 빠져야 되는데 왜 안 빠지지? 출발! 그냥 살살살살 올렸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올렸어. 너무. 가자! 지옥으로! 저는 두 달 안에 비트코인 앞자리가 7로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응?
이제부터 웃음기 살아줄 거야.
아, 와, 씨발, 이거 1시간 봉 이거.
가파른 이 길을 좀 봐.
왜 이거 보면서도 왜 이렇게 짜바리 무빙 같지?
피카츄, 피카츄, 피카츄,
하, 진짜 마지막으로 샷으로! 가자! No!
까비.
아니, 놔두고 못 올라가. 내가 진짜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나 쇼만 친다 이제. 응? 가자. 여긴 것 같다. 진짜 여긴 것 같다. 출발! 아니 진짜 여기서 누가 사는 거야? 누가? 112K 롱치는 박대가리가 도대체.
피카츄.
씨발. Alt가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야? 씨. 아니 나 alt 다 손절했다니까 씨발.
아, 나 진짜 안 해, 씨발. 아. 씨발, 안 해, 안 해. 아, 나 진짜 안 해, 씨발. 아, 씨발. 아, 제가 알트를 어디 부분에서 털었냐면요. 그냥 정확하게 여기서 털었습니다. 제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눈물을 머금으면서 손절했는데 왜요? 저는 울면 안 됩니까? 어? 내 스스로가 너무 병신 같아서 울었습니다. 왜요? 내가 이 세력 새끼들 소나기에서 노는 내가 너무 병신 같아서 울었습니다. 왜? 어? 야, 씨발, 나 말리지 마. 어? 뒤져 그냥. 제발 좀 뒤져! 씨발, 좀 뒤져! 어! 가자! 가자! 롱 다 꼬셨다. 가자! 잠깐만! 3,800불 가면 6,000불인데? 야, 씨발! 아니, 아니, 씨발, 안 해, 안 해, 씨발, 안 해. 나 찾지 마. 나 진짜 찾지 마. 나 안 해. 아우, 지겨워, 지겨워. 아니, 뭐, 아니, 정지당할 게 뭐가 있어. 야, 비키니 입고도 방송하는데 내가 왜 정지를 당해야 돼? 어? 야, 비키니 입고 빤스 입고도 방송 다 하는데 내가 왜 정지를 당해요? 왜?